혐의로 입건했습니다. 입건은 삼십 대 남성이지만 일는 십 대. 상화벌의 압수수색에서 확정된 이들은 수만 원에서 많은 수백만을 내고 동영 촬영 등을 요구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이들 상대로 수사를 할 예정입니다. 박사방 홍보 조회 수전 혐의를 받고 있는 대황 강모 씨의 공부도 검토 중입니다.
나요? 피해자들한테 할 말씀 없으십니까?
경찰은 이르면 이번 주 안으로 정위원회를 열기로 했습니다. 강 씨의 이름과 얼굴 공개를 결정하기 위해서 강천 이생 아직 생나지 만 십팔 세 미성년자이다. 현행법의 미성년자의 신상공개 제고 있지 만 십팔 되는 일이 경우 성으로 판 예외 사항이 있습니다. 경찰은 이가 법률적으로 공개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뉴스입니다.
사일 총선 다가오며 더불어민주당과 미래통합당 사령탑이 민심에 척도 올리는 충북 지역에 총출동했습니다.
각각 견제 전방 지원세에 나섰습니다. 기자입니다.
여야부가 북의 민주당 원내대표 청 제천 괴산을 잇따라 방문해 국정을 내세워 힘을 달라고.
이번 총선은 다도 아니라 코로나를 협력의 힘이 승리하는 날이 되어야 합니다.
제천을 찾은 이낙연 상임선대위원장은 정부의 콜을 부합니다.
제 여러 나라 지도자 언론 대한민국의 대처가 모범적이고 나라 서다 이렇게 말하는데 야당은 북주하고 말입니다.
미래통합당 김종인 총괄선대위원장은 청주와 충주 제지역을 잇따라 방문해 경제 위기를 하며 정권 심판을 강조했습니다.
정부가 미래당이 코로나 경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대로 방거 경제가 낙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제천 등 대장 곳곳에서 장관을 시
중국이라는 바이러스에 좀 착돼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도 이번 차제에서 사회적 격리를 생각합니다.
충북 지역 민주와 정의당 후보도 선거운동 막바지 민심 격전을 벌였습니다. KBS 뉴스 구병입니다.
선 후보의 주요 공약을 살펴보는 시간으로 영도 괴산의 동남 사군 선거입니다. 써야 할 과제가 많은 구겠지만 후보들은 막대한 진희정 기자.
친노 정책 대결보단 전직 대통령 측근으로 더 동남 사군 후보로도 적극 하상세를 왔습니다.
번 여힘으로 지금까지의 지역 현안 몽땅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서 입심을 자부한 정인
힘 있는 중진 삼선이 된 동남서군의 지도를 바꿔버리겠습니다.
팔 년간의 경험을 하며 삼선 연임에 도전. 하더라도 후보 정사업 공약이 두드러졌습니다. 곽상 후보는 소득세 농민에게 연간 최대 백이십만 원 지급한 농가 기본소득 보장 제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영농착 지원금과 기초연금의 인상, 적인 지원약 눈에 취약계층에 초점을 맞춘 오 대 사만 이조 오천억 원 넘게 드는데 기존의 집행이 지난 사업을 정비해 재원을 충당한다는 구상입니다. 금 후보도 백십만 원 수준의 법인 기초연금과 장인수당, 참전 명예수당 인상 등 공약이 빠지지 않았. 여기에 활성화를 위해 각종 고속도로와 철도 신설 등 교통망 확충을 제시하고 있는데 시 공약의 연장선인데다 막대한 예산이 뒤따라야 하는 재정 공약입니다. 국회의원에 출마했지만 정작 법을 만들거나 하는 이 공약은 턱없이 부족한 가운데 선택 다가옵니다. KBS 뉴스.
코로나십구와 접촉했거나 해외에서 입국해 자가격리에 들어간 주민이 백여 명을 넘은 가운데 무증상자 우선 투표를 합니다. 충북도는 오는 십까지 무증상 자가격리 대상자의 투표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투표가 가능한 자가격리 대상자는 관리 투표소로 이동한 뒤 유권자들의 투표가 끝난 오후 여섯 시, 오후 일곱 시 사이에 투표에 참여하게 될 예정입니다.
사일오 총선에서 후보별로 정책과 공약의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선거관리위원회나 후보자가 제출한 정보는 여전히 제한적이어요. 유권자들이 직접 나섰습니다. 송근섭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역마다 배송된 총회 공보물입니다. 어떤 시설을 돈을 얼마나 꼬겠다 공약 내용이 빼곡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약속을 지킬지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판단은 전적으로 유권자의 몫. 깜깜이 선거에 대한 우려가 이번 총선에서도 되풀이되자 결국 유권자가 나섰습니다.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는 상세한 정책 정보와 판단 기준을 제공하기 위해 각 후보에게 어떤 법을 만들 것인지 묻고 변을 공개합니다.
표를 수는 없습니다. 국회의원으로서 어떤 고요. 거기에 대한 들에 공하기 위해서.
시민선택 회의를 만들었습니다. 법, 성향, 대탄, 국설과 법안 처리 실까지 할 수 있습니다.
를 제공하고 있지만은 에서는 현역 국회의원들의 입법 성향 자질에 대해서 유권자들이.
하지만 선거 투표 열흘 전에야 홈페이지에 공약을 공개하고 지난 선거에 도입한 정치자 시스템도 참여가 저조하다는 이유로 중단하는 등 엇박자 행보를 보였습니다. 매번 선거 구호로만 그치지 않으려면 유권자의 눈높이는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KBS 뉴스 송근섭입니다.
표에서 최고 표율을 기록한 총선의 유권자들의 관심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코로나십구 여파로 특히 우리나라에서도 그 열기가 뜨겁습니다. 이어서 기자입니다.
출산 이후 정치에 관심이 부쩍 높아진 미령 씨. 이번 총선에서는 가족에게 도움이 될 후보들의 공약을 꼼꼼하게 따져봅니다. 하지만 후보들의 면을 살펴볼 기회가 줄어든 이 씨는 직접 질문을 던지기로 했습니다. 다름 있습니다.
아, 내가 의견이 이렇게 쉽게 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어요. 사실은 이제 정치하시는 분들을 저희 만나기는 쉽지 않아요.
코로나십구 확산 이른 직권 직구나의 공간입니다. 군 게시 후보자 이력부터 공약, 유세 현장까지 빠짐없이 올라 대신에 캠프 관계자가 댓글 의견을 수렴하고 유권자들과 토론회도 열립니다. 이가의 하루 조회 한 건만큼 큰 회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비면 엄마도 사실 밖에 못 나가고 그분들이 정확하게 알아야 하고 어떤 분이 어떤 후보 어떤 공약을 내세우는.
코로나 가진 선거 운동 세태를 받 투표율이 임박할수록 유권자 열기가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송국.
이십일 대 국회의원을 뽑는 사월 십오일에는 선거의 의원 재보궐선거도 치러집니다. 의회 도전하는 면면을 민주가 정리했습니다.
운전들이 손을 흔들 시선을 끕니다. 총선과 치르는 도의회 유세 기중 전 의원이 낙마한 청주 제십 선거구에는 후보 세 명이 지역 일꾼을 자처하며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우리 당 더불어민주당의 한 분으로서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현재로 만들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할 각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에서 어, 그리고 봉사대장을 두루 십지역구에 여러분들 많은.
보궐선거를 민주당이 민주당과 거대 양당이 중심되었습니다. 서민의 입장에서 바른 소리를 할 수 있는 도의원.
이곳 외에도 하유정, 박병진 전 의원이 불 등 세 곳에서 재보궐선거가 실시됩니다. 보은군 선거구에는 더불어민주당 황경선 전 충북도당 여성위원장과 미래통합당 박 보훈문화원장, 무소속 박 보훈의회 부의장 구도입니다. 영동군 제이 선거구에는 민주구 전 영동의회장과 통합 김국기 충북도당 위원장, 정의당 박보휘 충북도당 여성위원장 시 삼전이다. 선기 자녀이기 이 년을 재울 을 재보궐선거 에 가지겠지만 동을 노는 후들의 선거 열기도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민주합니다.
충북 이 총선 관련 이를 하는 A씨를 검찰 A씨는 지난 십일 투표를 한 날 오전 시 사십 분쯤 같은 재방문해 또 투표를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공직선거법은 이 투표하려고 한 경우 이 년 이하의 또 규정하고 있습니다. 십일 대 십오 일에 최고 수준 경계 단계인 가포 비상이 내려지는 가운데 투 개표소에 대한 경비가 강화됩니다. 충북지방경찰청은 오전까지 오백다섯 개 투표소에 경찰관 천여 명을 상시 배치하고 투표함 이송과 개표를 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가포 비상은 오전 여섯 시부터 개표 종료 시까지 되며 경찰 빙계 근무를 서게 됩니다.
코로나십구로 영업난을 겪고 있는 택시업계가 플랫 택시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택시업계가 전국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어 충북에서 이를 두고 택시 노동자들 사이 찬반 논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정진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플랫폼 택시 기존 빈택 카카오티와 같은 브랜드의 서비스 제공합니다. 이미 서울과 대구 등 전국 십여 곳에 도입됐습니다. 하지만 충북 택시 사업들은 개별적으로 가맹을 맺을 경우 모바일 앱 호출이 플랫폼 몰리를 우려합니다. 충북 택시운송 사업조합과 운송조합은 개별 가맹계약에 반대하며 제재 방침까지 밝혔습니다.
하는 와 참여하는 상위 그 노사 등 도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런 문제점이 있다고.
코로나십구로 어려진 상황에서 즉 수입 증대를 기대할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플랫 사업자를 위한 적인 서비스도 높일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경 대한 택시 사업자들의 반대 움직임은 담비라 비판했습니다.
다른 지역은 이 관심 있는 사업주들끼리 모여서 처음에 시작하고 나중 추후에 참 부족한 를 해서 활성화를 시키는데 충북 왜 사업조합하고 감이 주가 돼서 감업을 하는 도저히.
이런 가운데 일부 회사와 개별적인 감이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지면서 갈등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정진규입니다.
시가 음식 주문하는 공공 배달앱을 충분합니다. 지역 상인들이 민간 앱에 내는 수수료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인데요. 이용자와 가맹점을 많이 확보합니다. 박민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가난 전화 각종 할인 적립금 덕에 오조 시장 부업 놀게 수수료와 광고비를 호소하는 상인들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배달에 받아야 됩니다. 그걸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수밖에 없는 이런 실정이 와 있기 때문에.
지역 소상공인 제천시가 수수료 앱 개발하기로 했습니다. 전북 군산 현재 충북은 올 연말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평소 팔 퍼센트에서 최대 십 퍼센트 할인 판매하는 지역 화폐로도 결제할 수 있도록 해 소비자 가입을 도할 계획입니다. 개발과 홍보에 필요한 사업비 일억 팔천여만 원을 추경 예산안에 편성해 시의회에
특히 젊은 층 어, 앱, 웹 서비스를 더 다양하느냐 어, 이런 것들 저희들이 어, 좀 제천 만드는데 좀 주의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암행 얼마나 많은 이용객을 성공의 핵심이 될 전망입니다. 기존 민간 이용 공고 새로운 가입하지 않으면 유형도 수 있습니다.
소비자 강한 지지를 받도록 하기 때문에 소비자의 그런 소비자의 참여가 없다면 그 무용지물이거든요.
배달의 유지 관리에 해마 천원의 혈세가 투입될 예정인 가운데 소상공인 부담 경감에 대한 기대와 지속 가능성에 대한 우려가 교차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명입니다.
충청북도는 도내 코로나십구 환자 중 완치 판정을 받고 격리가 해제됐던 서른 검사 결과 스물여덟 명이 음성받았다고 했습니다. 앞서 환자 중 두 명은 재검사에서 다시 격리 들어갔습니다. 즉 십이 회원 환자 세대에서 일대 검사를 할 예정입니다. 한편 충은 지난 이 일 이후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나오지 않으면서 누적 환자 다수 유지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은 오는 십육 일 이 단계 온라인 개학 앞두고 이천네 대 스마트 기기가 대여합니다. 초등은 천칠백십이 대, 중고특수학교는 이백이십이 대입니다. 또 오백이십팔 명의 학생에게는 인터넷 통신 이건됩니다. 지난 구 일 삼 학년 이어 오는 십육 일부터는 중고교 일 학년, 초등학교 사, 오, 육 학년이 온라인 개학에 들어갑니다.
오늘 오후 열두 시 오십 분쯤 옥천군 동이면의 비닐테이프 제조 공장에서 불이 나 세 시간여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직원 서른한 살 A씨가 이 도 화상을 입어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불이 나자 소방당국은 대응 일 단계를 발령하고 헬기 두 대를 투입해 한 시간 반 만에 큰 불길을 잡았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폭발음이 들렸다는 목격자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과 피해 규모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충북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월요일 밤 스포츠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중도 귀국한 미국 프로야구 템파베이의 최지만이 국내 훈련을 처음 공개했습니다. 최지만은 팀에서도 허락했다며 내년 삼월에 있는 더블유비씨 등에 반드시 태극마크를 달고 출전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강재훈 기자입니다.
이 주간의 자가격리를 끝내고 훈련을 공개한 최지만의 표정은 밝았습니다.
푹 쉬었고요. 일단은 시차.